아직도 자는 거야? 아, 정말 파티 시간이 이렇게 다 다가오는데 아직도 자면 어떡하지? 빨리 친구들을 찾으러 가야 되겠다. 루시야! 루시! 아직도 자는 거야? 올리! 올리! 이 쌍둥이들은 왜 이렇게 오래 자는 거지? 루시야! 올리야!
마법의 궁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 누가 왔나? 아, 친구야, 너 왔어?
아니, 올리야. 아니, 이렇게 늦게까지 자면 어떡하니? 파티에 가기로 했잖아.
아, 파티에 가는 걸 깜빡했어.
그래, 빨리 가서 나처럼 예쁜 드레스 입고 예쁘게 화장이랑 하고 나와, 알았지?
아,
마법의 궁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누가 왔나? 왜 이렇게 시끄러워? 그럼 나야겠다.
루시!
어?
너 왜 이렇게 늦잠을 자는 거야, 정말?
나는 파티에 가서 꼭 겉으로 입는 예쁜 드레스도 입을 거야, 나도.
빨리 가서 예쁘게 옷 입고 화장이랑 하고 와, 알았지?
제이야, 제이야, 나 머리 어때?
너 머리 너무 예쁘다.
이제
예쁜데 빨리 드레스를 갈아입어, 알았지?
아, 제이야, 제이야, 내 옷 어때?
어머어머, 너무 예쁘다.
옷 갈아입어야지. 예, 랄랄라. 아, 루시는 언제 옷 갈아입는 거야? 좀만 기다려. 어. 입혀자.
근데 차 타고 가니까 괜찮겠지. 궁전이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. 여기다 이렇게 끼고 목걸이를 한번 해볼까? 이거는 가방네. 따단! 제이야, 나 예쁘지 않아?
아, 너 정말 예쁘다. 너무 예뻐. 너 여기 앉아서 기다려. 루시가 와야 돼.
괜찮아.
아무래도 이거는
나는 바닥에 앉는 게 더 편해.
알았어.
가방이랑 마술봉이랑 가져가야 돼. 잃어버리니까 집에 있으면.
근데 너 머리가 너무 이상해. 머리를 좀 빗어줘.
제이야, 나 머리 빗고 왔어.
왜 너네 옷을 똑같은 거 입었어?
왜냐면 우리는 쌍둥이니까. 우리 얼른 빨리 무도회 가자.
어? 신발 되게 많이 있네.
그렇고. 근데 너무 발이 커서 놀릴 것 같아. <laughs>
나도 남겨야 되겠는데.
여기 구멍 같은 거 있죠.
이렇게?
응. 제이야, 이거 완전 맛있어. 먹어봐.
근데 이것도 너무 짧아.
그 주스 너무 짧아? 왜 아닌데? 어? 안 짧은데? 왜 그러지?
왜냐면 빨개 짧은데.
빨대가 짧아?
어.
어, 그래서 속상해? 속상해서 울고 싶어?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아니야.
아닌데.
제이야, 이 팝콘 좀 먹어봐. 이거 완전 맛있는 거래.
나나. 손으로 먹을래.
손 눌러 먹을래? <laughs>
그러면 우리 먼저 쿠키 먹자.
알았어. 크게 먹자.
냠냠냠. 너무 맛있다. 내가 구운 게 너무... 이래 보니까 이게 머핀이야.
<laughs> 그래?
쿠키가 아니라.
아, 너무 맛있다. 뭐해?
이지 발라.
립스틱 발라? 아, 예쁘게 잘 발라주네. 뭐야? <laughs>
Nope.
얼굴 이게 뭐야? <laughs> 커피가 나온 거야. 왜 그래?
Next time, won't you sing with me?